아, 미적대다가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습니다. 장비는 이렇게 다 준비를 했는데 가방 안에 다 들어갈지 모르겠네요. 일단 이렇게 짐을 다 쌌고 나머지 짐은 백팩 같은 데다가 담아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지알을 타고 캠핑을 가보려고 합니다. 만약에 사태를 대비해서 이렇게 빵쿠키도 챙겨줍니다. 황사가 엄청 심하고 바람도 엄청 많이 부네요. 왠지 고생을 하게 될 것 같은데 가지 말까? <laughs> 되게 귀찮아지네요 갑자기 짐 다 싸고 나니까. 두 시간을 달려서 왔는데 이제 용인 벗어나는 길입니다. 아, 징글징글하네 진짜. 아직 백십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제가 지나가다가 괜찮은 곳을 좀 발견해서 여기 잠깐 살펴봤는데 캠핑을 해도 될 것 같아서 일단 저는 오늘 여기서 자리를 깔도록 하겠습니다. 문경 갈 때 여기 항상 지나다니면서 봤던 곳인데 노지 캠핑장, 무료 캠핑장 이래가지고 음성군 쪽에 블로그가 있던데 거기에 올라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가 캠핑 금지 구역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여기 잔디는 골프장인 것 같은데 저는 오늘 이곳에 자리를 잡으려고요. 적당한 위치를 하나 찾았는데 바로 여기입니다. 저런 조형물들이랑은 조금 거리를 띄울 거고요. 저게 나중에 불이 켜질지도 모르니까. 그리고 제가 대충 돌아봤는데 수도도 나와요. 여기는 안 나오는데 저쪽에 보면 수도가가 있거든요. 여기 화장실도 되고 저쪽 수도가는 물이 나옵니다. 물이 잘 나옵니다. 조용히 캠핑을 즐기기에는 괜찮은 장소 같아요. 맨날 지나가기만 했었는데 오늘 처음으로 이렇게 와보네요. 저쪽에 보면 주차장이 있는 것 같은데 주차장에는 보니까 카라반도 있고 차박하시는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평상을 쓸 수 있었으면 좋았겠지만 아쉽게도 평상을 막아놨으니까 저는 저 풀밭 위에다가 짐을 풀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쪽에 텐트를 치려고 했는데 여기는 일단 이 경계석이랑 텐트 플라이랑 되게 좀 거리가 애매할 것 같아 가지고 저쪽에 보면 그네 같은 게 있더라고요. 잡초밭이 좀 넓게 이렇게 뻗어 있어요. 그래서 그쪽이 아무래도 좀 치기 좋을 것 같아 가지고 그쪽으로 옮겨서 텐트를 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짐도 이렇게 다 옮기고 바이크도 이렇게 옮겨 놓고 이제 이쪽에다 텐트를 치려고 하는데 빨리 텐트 준비를 하고 어두워지기 전에 장을 보고 여유를 좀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옆으로 쳐가지고 입구를 강 쪽으로 좀 돌려야 될 것 같아요. 동네 이름이 읍이나 면 이런 게 들어간다 이러면 웬만하면 하나로마트가 있죠. 삼겹살을 일단 사주고 기본적으로 한우 일 등급인데 만 삼천 원이나 하네요. 그리고 제 영혼의 동반자 제로콜라 탄산이 다 빠질 테니까 내일 아침용으로 이거 하나, 커피를 안 가져와서 물도 하나 사고 마늘이 있어야 되는데 이거라도 해야겠어. 오케이, 김치. 오케이, 미역국. 주전부리 먹을 게 없나? 먹고 싶은 건 다 탄수화물. 저의 유일한 주전부리죠. 오징어. 오케이, 끝. 종량제 봉투 하나 주세요. 안녕하세요. 이런 데 오면 종량제 봉투를 해가지고 먹은 쓰레기를 싹 다 분리해서 봉투에 담아서 이렇게 버리고 가면 됩니다. 날이 갑자기 추워져 가지고 그래가지고 혹시 몰라서 이거 핫팩을 하나 사러 왔는데 없어요. 없는데 여기 편의점 아저씨가 반납을 해야 되는데 반납을 못한 게 있다고 그래가지고 극적으로 핫팩을 구했어요. 제가 솔캠 나오면 쓰려고 그리드를 하나 샀어요. 처음 쓰는 거야. 어, 묻어나오는 건 없네. 코팅된 펜이라서 그런지. 저녁거리로 사온 것들입니다. 첫 타임은 소고기부터. 후추랑 허브솔트.
이제 굽히기 시작하네. 아무래도 고기를 빨리 구워야 될 것 같아요. 삼겹살 좀 구워 먹었더니 돼지기름 엄청 모였네. 여기다가 이 햄을 튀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돼지기름에 튀기는 햄. 맛있겠죠? 돼지에 돼지를 튀기니까. 오늘 사온 것들 다 먹었어요. 요거 두 개만 먹으면 끝. 제가 아까 간식으로 먹으려고 오징어를 하나 사왔어요. 오징어 다 구웠어요. 가운데로 집중돼서 불이 나오니까 굽기가 힘들긴 하더라고요. 근데 뭐 안 되는 건 아니니까. 그럼 저는 이제 유튜브 좀 보고 이러면서 시간을 좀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.
Later.
유튜브 겁나 해봤네. 요즘에 머니게임 그게 재밌어가지고 누운 상태에서 다 봤네요. 오늘은 여기서 이만 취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불 끄고 이불도 꺼야지. Good night. 으이씨.
아침이 밝았습니다. 새소리 때문에 지금 여섯 시도 안 되는데 벌써 깨버렸어요. 화장실을 찾아가고 있습니다. 이쪽이 쓰레기 버리는 곳인가 보네요. 종량제 봉투를 샀으니까 쓰레기 다 모아서 정리해가지고 버리면 될 것 같습니다. 저기 주차장에 차박하시는 분이 보이네요. 차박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, 여기는. 아침 공기가 많이 좋아졌네요, 어제보다.
Hollow, carve the words from your tongue. Fall on your misfortune. Don't speak. Shadow, shape of what I once was. Whisper I could once trust. Pulled from me. Who's to blame? I promise. Spoke when it was honest. Broken the same. All I ever wanted, to crawl into your arctic, hold you unscathed.
오늘 아침 기온을 보아하니까 굉장히 더울 것 같아요. 낮에. 하늘도 엄청 맑아졌어요. 어제는 완전 뿌얘가지고 그냥 갈색이었는데 하늘이 아마 미세먼지 되게 좋아졌을 거예요. 눈으로 봐도 이렇게 차이가 심한데. 오지 않은 듯이 정리를 다 마치고 청소를 싹 해놓고 바이크에 짐도 다 실어놨습니다. 쓰레기 봉투에 공간이 많이 남아가지고 주변에 있던 쓰레기들을 좀 주워 담기는 했는데 그래도 많이 남았어요. 이렇게 하룻밤 잘 잤습니다. 근데 오전에 새벽부터 여기 운동하시는 분들이 많이 와가지고 늦잠 자고 이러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. 늦잠 자실 분들은 저쪽 저쪽 안쪽이나 아니면 저기 건너편 저기 건너편 뚝은 그냥 그 흙밭 흙밭 이런 잡초들 피어있는 이런 밭이더라고요. 그리고 해는 이쪽에서 뜨기 때문에 아침에 해가 들이쳐서 어차피 오래 자지도 못해요. 일찍 일어나다 보니까 느긋하게 정리를 했는데도 아직 아홉 시도 안 됐어요. 아침에 확인해둔 쓰레기 모아두는 곳으로 왔습니다. 그러면 이제 쓰레기 정리도 다 했고 마지막 짐을 싸서 집에 가기만 하면 되겠네요. 여기 오려고 왔던 게 아니라 문경 가다가 그냥 지나가는 길에 괜찮아 보여서 들렀다가 눌러 앉은 곳인데 이렇게 경치도 되게 좋고 새벽에 새소리 알람에 잠을 깨게 됐지만 자연소리가 굉장히 좋은 곳이었습니다. 이 신발만 바이크에 고정을 시키고 떠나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럼 오늘 캠핑은 여기서 끝!